옛날 옛날 한 옛날에 서울특별시 강남구 어느 마을에 무순처럼 파릇파릇한 여자아이가 태어났어요. 이름은 김채원. 극단 후암 소속의 베테랑 연극 배우이신 이란희님의 딸로 태어난 채원이는 어린 시절부터 어머니께서 무대에 서는 모습을 보고 자라왔기 때문에 무대에 대한 동경하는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초등학생 때 친구들끼리 원더걸스의 춤을 준비해서 인생 첫 무대를 선보이기도 했었죠. 그리고 초등학교 6학년 때는 포이초등학교 중창단의 일원으로 KBS 창작 동요대회에도 나갔었답니다. 채원이의 귀여운 무순 시절은 영상으로 남겨져 있죠. 어린 시절부터 성우와 승무원 그리고 가수를 꿈꿀 만큼 끼와 재능이 있었지만 학교에서는 눈에 띄지 않게 조용한 아이였어요. 낯을 많이 가려서 친해진 친구들과는 장난도 잘 치고 말도 많았었지만 그렇지 않은 친구들에게는 소극적이고 조용한 친구로 기억되는 학생이었죠. 그러나 채원이의 예쁜 외모는 조용하지 않았어요. 중학생 때 RCY 봉사동아리에 들어갔는데 채원이가 들어가자 동아리 입부 지원율이 급격하게 올랐다는 이야기가 돌기도 했었어요. 남몰래 채원이를 좋아하는 남학생도 많아서 대신 전해드립니다의 SNS에 남자친구나 좋아하는 애가 있냐는 글도 올라왔었죠. 조용하지만 아이돌의 끼를 숨길 수 없었던 중학생 채원이는 아무도 모르게 집에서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며 가수의 꿈을 착실하게 준비해 나갔어요. 친구들도 눈치채지 못하게 말이죠. 하지만 어머니는 채원이의 꿈을 알고 계셨답니다. 어머니와는 장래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나눴었는데 중학생 때 이미 채원이는 어머니에게 가수가 되고 싶다고 이야기했어요. 어머니는 반대하지 않으셨고 어디를 가든 기죽지 말라고 가르치시며 채원이의 꿈을 적극적으로 지원해 주셨답니다. 그렇게 어머니의 응원을 받은 채원이는 고등학생이 되자 본격적으로 꿈을 이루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여러 오디션을 보며 연습생이 되기 위해 노력했죠. 그러다 울림 엔터테인먼트의 오디션을 보러 간 채원이는 맑은 음색의 노래를 보여주며 합격하게 되었답니다. 그곳에서 은비를 처음 만나게 되었죠. 은비는 역시 채원이의 첫인상을 잊을 수가 없었어요. 차림새는 기억이 안 나지만 맑고 고운 음색만 듣고 아, 얘는 무조건 합격이다, 잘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들게 만들었었죠. 그곳에 있던 다른 모든 연습생들은 어쩜 머리가 저렇게 조그맣지? 오디션 참가자 중 제일 예쁘게 생겼다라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울림 엔터테인먼트의 연습생이 된 채원이는 혼자서만 연습을 해오다가 처음으로 트레이닝을 받게 되었어요. 처음 해보는 연습생 생활에 혼나기도 많이 혼났었죠. 하지만 채원이는 혼나면서 들은 안 좋은 말들을 담아두지 않았어요. 오히려 연습을 조금이라도 더 빨리 해서 발전하려고 노력했지요. 안 좋은 말을 듣고 생긴 스트레스를 털어내는 건 쉽지 않았었지만 그 순간도 자신이 성장할 수 있는 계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언제나 자신이 해야 할 것을 알고 착실히 연습해 나가는 채원이를 보며 은비는 채원이가 정말 멘탈이 강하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약 11개월간 연습생으로 자신의 실력을 다져가던 채원이는 프로듀스 48에 참가하게 되었어요. 실력은 아직 부족하지만 누구보다 열심히 해서 꼭 목표 순위를 이루도록 하겠습니다 라는 각오로 서바이벌 오디션 경쟁에 뛰어든 채원. 하지만 처음에는 포이초등학교 중창단 이후로 무대에 서본 적이 없어서 어떤 식으로 자신을 보여주어야 할지, 표정을 어떻게 지어야 할지 어려운 일 투성이었어요.
삐리까뿌뿌랄라 뾰로롱.
그래서 첫 테스트에 집중하기 힘들어했었죠. 그래서 프로듀스 48 초반 회차에서는 채원이의 분량을 찾기는 너무 힘들었어요. 분량이 없는 만큼 인지도도 높지 않아서 데뷔 순위와는 점점 멀어져 갔죠. 애써 순위를 신경 쓰지 않으려고 했지만 어쩔 수 없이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었던 순위. 하지만 채원이는 힘들다고 느끼면서도 절대 포기하지 않았어요. 순위가 떨어졌다는 생각이 들어도 눈앞의 일을 힘내지 않으면 안 돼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죠. 같이 경쟁하는 연습생들에게 자극도 많이 받고 많은 스킬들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어갔답니다. 오디션에 참가하는 도중 골든차일드의 뮤비에 출연하면서 자신을 알리기도 했었어요. 일부러 리더십을 키우기 위해 보컬 포지션 평가의 리더를 맡아 훌륭하게 수행할 뿐만 아니라 숨겨왔던 자신의 매력도 보여주며 천사소녀 채원이는 점차 국민 프로듀서의 마음을 훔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센터로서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고자 했죠. 그렇게 콘셉트 평가 너에게 닿기를 무대에서 민트색 의상을 입은 쌈무요정의 이야기가 시작되었답니다. 프로듀스 시리즈 사상 최초로 단 한 번도 데뷔조에 든 적이 없다가 최종 발표식 때 데뷔에 성공했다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어요. 한 회 한 회를 소중히 여긴 결과 어느새 국민 프로듀서들의 마음에 채원이가 차지하게 된 것이죠. 그렇게 채원이는 스스로 노력하고 발전하는 서사를 써내려가며 결국 아이즈원의 쌈무로 데뷔를 하게 되었답니다. 팬들이 유리와 함께 채원이가 아이즈원의 메인 보컬을 맡겠구나라고 생각했을 만큼 고음뿐만 아니라 청량하고 맑은 음색을 가지고 있는 채원. 다시 만난 세계의 경연 무대에서 옥구슬 같은 목소리로 첫 소절부터 위즈원들과 참가자, 관중들을 소름돋게 만들기도 했어요. 그래서 채원이는 아이즈원의 많은 곡들의 후렴구를 담당하는 후렴여포랍니다. 말수는 적지만 조용히 할 말은 다하는 우리 쪼렙 곰돌이는 멤버들의 모든 장난을 다 받아주고 언제나 예의 있는 착한 순둥이에요. 은비가 채원이는 아이즈원의 서열 막내인 것 같다고 했지만 최근 입덕한 위즈원들은 동의하지 않을 수도 있네요. 한때 아이즈원 노잼이라고 불리우던 시기도 있었지만 지금은 멤버들에게 장난도 많이 치고 민주와는 엄청 티격태격해서 위즈원들에게 싸마치라는 별명을 얻었기 때문이죠.
내 싸마치라고 알아? 너 나한테 착착 제대로 맞고 싶어?
멤버들의 장난과 농담에 비장하게 욱하는 모습이 너무 귀엽답니다.
봤어. 야, 김민자! 야, 김민자!
아닌데? 아닌데? 야, 김채원 나와. 왜 나야? 나 멀리 뛰기 잘해. 아, 되게 먹을 거야.
조유리즈의 일원인 예나와 같은 방을 쓰면서 점점 잔망미가 늘어나고 자신감도 많이 찾았어요. 이제는 연습할 때에도 자신의 의견을 멤버들에게 큰 소리로 표현해서 박수받는 쌈무랍니다. 음악적인 재능도 있는 채원이는 이번 One reeler 앨범에서 직접 작사와 작곡을 하는 모습도 보여주었어요. 바로 느린 여행이라는 곡인데 빠르게 지나가는 위즈원들과 멤버들과의 남은 시간에 대한 아쉬운 마음을 노래로 담은 곡이죠. 이렇게 남은 시간들이 지나가는 것을 아쉬워하는 채원이는 같은 마음인 위즈원들 그리고 아이즈원 멤버들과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고 있답니다. 이후에도 오래오래 행복한 아이즈원을 보고 싶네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담기지 않은 쌈무요정 채원이의 TMI와 두라미들이 알고 싶은 아이돌의 이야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이즈원 구독, 좋아요 꾹꾹! K-pop star, like and subscribe. チャンネル登録、グッドボタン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다음에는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안녕.